오늘은 풍성하고 넉넉하다는 민족의 명절 한가위입니다.
하지만 부산 기장군의 수해 지역 주민들은 그 어느 때보다 쓸쓸한 추석을 보냈습니다. 주우진 기자입니다.
지난달 폭우로 침수 피해를 입은 부산 기장군의 손기홍 씨. 도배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엉망이 된 집 한켠에서 차례상을 준비합니다. 살림살이를 다 잃은 형편이라 과일과 국, 전 몇 가지만 겨우 준비했습니다.
수해를 당해가지고 지금 뭐 형편이 이래 할 수 없이 안, 뭐 과일과 이래 술만 한잔 대접하면서 널리.
갈아입을 옷도 없어 입은 옷 그대로 벽에 지방을 붙이고 절을 올립니다. 반가운 손주들을 보고도 손 씨는 좀처럼 웃지 못하고 한숨만 쉽니다.
그전 같으면은 애들 이제 가족 딴 데 나가서 들고 이래 기분 좋고 이래 웃고 즐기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뭐 수해를 당해 애들 어디 앉을 때나 설 데가 있나 이러면 하나도 뭐 기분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도 모르겠어요. 지금.
다른 이재민 서른여 명은 한 체육관에서 합동 차례를 지냈습니다. 군이 마련한 차례상에 각 가정의 위패를 함께 올려놓고 절을 합니다. 집에서 차례조차 지낼 수 없다는 현실이 서글프기만 합니다.
조상은 모셔야 되고 어쩔 수가 없으니까 합동이라도 군에서 다 이래 모셔준다 하니 너무 고마워서 그래 참석한 거야.
부산 기장군에서만 아직도 서른 세대 이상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구호 물품도 끊겨가는 이들에게 온정의 손길이 절실합니다. KNN 주우진입니다.